아, 초보 라이센스 갈 겁니다. 초보 라이센스만 들어오라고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나가세요.
저 형이 엘쓰리 따줬는데.
어허, 자, 안돼! 꺼져. 되는데. 어허, 설사는 다운힐이 어떻게 지금 사 분 이십삼 초야. 근데 네가 어떻게 이걸 하셨어요?
꼭 이벤트로 할 수 있어요.
긔긔완 잘생김.
잘생기지 않았습니다. 거짓말했기 때문에 강퇴하겠습니다.
뭔 소리지?
자, 가겠습니다, 우리 친구들. 에. 자, 앞으로 가주세요. 귀여운 우리 친구들 벽타기를 하고 자빠졌네요. 여기 다 모여있네, 여기서. 어여여, 어여여여여여, 여기서, 여기서 그냥 발광 댄스를 추고 자빠졌네요, 여기서. 자, 여러분들 앞으로 가셔야죠. 어, 자, 이 사람은 지금 역주행을 갑자기. 자, 여기서 점프 드림. 어, 어디가? 거기. <laughs> 우리 초보 라이센스 분들이 거의 뭐 남산에 있는 케이블카 타듯이 이제 대기할 거예요.
안녕히 가세요.
예, 니마 케이블카 타실 준비 되셨나요? 예, 빨리 가세요. 야, 이제 벽에 부딪히니까 벽이랑 키스를 하면서 가고 있네. 끈! 뭐 하는 거야? 뭐 하세요? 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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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! 후진으로 빠지라고, 후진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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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유, 씨. 아, 님들아, 저기 들어가야 돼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올라가야 돼요. 왜 안 올라가요? 여기 올라가야 돼요. 올라가세요. 올라가세요. 님아. 케이!
잠시 후.
올라가라고. 아니, 여기로 올라가라고. 여기, 여기, 여기. 오케이, 좋아. 어, 야, 여기 키스를 하는 두 명. 자, 서로 갑자기 눈이 맞았죠? 야, 여기 왜 다 모여있죠? 갑자기 정모? 어, 저, 아, 너무 심각한데요, 우리 친구들. 암 걸릴 것 같아요, 암. 여러분들, 암이 왜 걸리는 줄 알아요? 스트레스를 받거나 혹은 답답하거나 마음의 병은 너희들 때문에 걸리는 거야. 너희들 때문에, 너희들 때문에 걸리는 거야. 그걸 왜 타, 그거를. 여기가 무슨 놀이터인 줄 알아, 이씨.
저 오 분 나왔어요.
이게 할 소리입니까, 지금? 자, 오 분이면 치킨 배달 옵니다. 자, 우리 집 앞에 부어치킨 시키면은 진짜 오 분 안에 와요. 초보가 아닌 사람 찾기. 구라치면 용돈 끊김.
구라치면 용돈 끊긴다고 했어. 이 진짜야. 내가 기도할 거야. 내가 진짜 기도할 거야. 너희들 구라치면 진짜 용돈 끊겨.
그건 좀.
이 사람 이 사람 밝혀 밝혀냈어. 쩝쩌브 쩝쩌브 얘 구라야. 왜냐면 그건 좀 이랬어.
쩝쩝님 계정 생성일 보세요.
어? 야, 범인은 너였어. 너 뭐야, 오늘 가입했는데 어떻게 내 방송으로 왔어?
자수합니다.
내가 밝혀냈다. <laughs> 진실은 승리한다. 이 인간이 바로 초보 라이센스 행세를 하셨던.